시고 18대 대선 선거무효소송 촉구와 그리고 18대 대선 중앙선관위 개표조작 선거 부정 고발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대한민국이 오늘
새누리당
진보당을 해산하는 이 반민주적인 이 정권의 뿌리가 어디 있느냐? 이 지금 현 정권은 불법 개표조작으로 탄생한 정권입니다. 이 불법 개표조작으로 지난 2년 동안 이 대한민국의 온갖 재난과 그리고 알 수 없는 죽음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지금 대한민국에 일어난 모든 일들이 불법 정권으로 말미암아 생긴 사실이기 때문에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불법 정권의 부당성을 밝히며 그리고 우리들이 오늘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정권의 정통성을 세워나가는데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선거무효소송 이행 촉구와 국헌문란대 대검찰청 고발 성명서를 앞서서 새날희망연대 사무총장 주정현 사무총장님께서 18대 대선 개표 조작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18대 대선은 부정선거입니다. 12월 19일, 2012년 12월 19일 국민들은 모두 대통령 선거 하겠다고 투표장에 나와서 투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뒤에 보니 이미 12월 18일 날 전산 조작으로 이미 박근혜를 51.6% 당선시켰습니다. 이런 내용을 모든 아는 국민들이 알아서 국민들한테 알리려고 하니까 엉뚱한 사고, 사건 일으켜서 국민들이 초점을 이리저리 흐트리고 아직까지 2014년 1월 4일 날 부정선거 소송 사건은 심판도 하지 않고 지금까지 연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표단 두 사람은 명예훼손으로 지금 감옥에 집어넣고 있는 이런 아주 불법도 일반 상식을 뛰어넘는 불법을 저지르는 이 법관들, 법치주의, 이거 우리가 반드시 무너뜨려야 합니다. 오늘 또 헌법재판소에서 통합진보당을 해산명령을 내린 그 대법관들 9명 중에 8명이 해산 동의를 했는데 정말 이거는 우리 인간 상식을 뛰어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역시 이 18대 대선 부정선거 동조한 공무원들 우리가 고발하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을 온 국민들이 알아서 함께해서 우리 꼭 이 나라를 바로 세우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새날희망연대 주정현 사무총장님께서 18대 대선이 지난 2년 동안 아직까지 대법원은 판결을 미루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18대 대선이 온전히 지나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예. 오늘 비록 우리가 숫자는 적게 모였지만은 사회 원로분들이 가슴 아픈 이 나라의 현실을 마음 아파하며 이 시간 말씀을 드릴 때 온 국민들은 여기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숙명여대 명예교수로 계시는 이만열 역사학자 교수님께서 18대 대선 선거이행 촉구와 국헌문란죄 대검찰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가
아, 성명서가 아니고, 예, 말씀이 있겠습니다.
18대 대선은 개표에서 여러 부정이 나왔습니다. 전산 개표를 해서는 안 되는데 전산 개표를 했고, 수개표를 엄격히 해야 하는데 대부분 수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선거법을 어긴 사례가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방에서 집계가 올라오기 전에 방송에서는 이미 부정 숫자가 방송이 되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그동안에 여러 국민들께서 검찰청에 고발을 했지만은 대부분의 고발들은 다 무혐의 처분이 되고 말았습니다. 검찰이 결국 행정부 소속으로서 이런 선거 부정에 대해서 조사할 의사가 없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2012년 12월 19일 이렇게 개표가 조작되었다는 것을 안 많은 국민들이 그 이듬해 1월 3일, 2013년 1월 3일 선거 무효 소송을 대법원에 냈습니다. 선거법에 의하면은 6개월 내에 이걸 시작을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법원은 거의 2년이 되어가는데도 재판 개시 일자조차 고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법을 집행하는 분들이 법을 어기고 있는 그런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 모인 것은 첫째, 대법원의 담당 재판관과 대법원장이 이 사실을 알고 자신들이 지금 법을 어기고 있다는 사실, 자신들이 먼저 수갑을 채워야 된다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가 항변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두 번째는 이 사실을 우리 국민들이 거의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모인 것은 이런 모임을 통해서 많은 국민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국민적 운동으로서 이 선거 개표 부정 이것을 시정하는 일대 운동을 일으켜야 한다는 그 각성을 위해서 여기 모였습니다. 사랑하는 국민들, 우리가 투표에서 우리의 권리가 박탈당한다면 그것은 독재정치, 전제정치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를 살리기 위해서 민주주의에 따르는 자유와 인권을 살리기 위해서는 선거 자체가 공정해야 되고 개표도 공정해야 되고 국민의 의사가 선거를 통해서 정확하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걸 위해서 오늘 우리가 모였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호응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지금 대법원은 2013년 1월 3일, 1월 4일 선거 무효 소송에 대해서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것을 재판을 기일조차 잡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임한열 교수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이 법을 집행하는 자들이 법을 지금 위반하고 있다는 이런 사실을 오늘 이 대법관들이 이 목소리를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선거 무효 소송 선거무효소송 박준배 선생님께서 선거무효소송을 대신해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예?
아, 저기 감사님이 계세요.
예?
감사님. 예.
예, 예. 선거무효소송 감사로 계신 김효소 선생님께서 대선 선거무효소송에 대한 입장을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최근에 김필원 대표님을 면담을 했습니다. 김필원 대표님께서 지금 김필원 대표님께서 우리 선거 무효소송인단이 2013년 9월 달에 낸 부정선거 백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 내용이 100% 진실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두 대표님께서 구속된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통진당의 해산을 보면서 또한 느꼈습니다. 우리 김필원 대표님께서 백서에 말씀하신 바가 모든 사법과 이 나라의 모든 주권을 수탈하는 자들의 배후가 되어서 완전한 국민들이 주권을 갖지 못하는 그 상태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김필원 대표님께서 우리가 이 그러한 백서의 그러한 내용들이 지금 사법부에서 이런 두 대표님을 구속하는 그런 사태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통령이 할 바가 아니죠. 정당을 해산하는데 독일의 경우에 공산당을 50년도에 해산하는데 4년 7개월이 걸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1년여 만에 이렇게 이석기 의원을 이렇게 구속하고 그리고 5명의 통진당 의원들을 이렇게 전부 의원직 제명을 하는 사태는 대통령이 주권자의 모든 권리를 능멸하고 모든 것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서민들은 또는 중산층까지도 세금 폭탄을 맞아서 도저히 주권자로서의 어떤 존엄성도 찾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의 우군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2년 정도가 지나가고 있지만요. 사실은 크게 보면 우리가 100년, 200년, 400년에 우리 민중들이 주권을 다시 되찾고자 하는 줄기찬 그런 노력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고요. 우리 독립투사들께서 일제 항거에서 하루도 쉬지 않고 싸움으로써 36년이 종결됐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100년의 지난한 투쟁을 통해서 우리 민중들이 주권을 찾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는 주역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여기 모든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멀리서 오신 분에 대해서 감사히 드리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김필원 대표님께서 지금 구속 중에 있습니다. 한영수 대표님이 구속 중에 있습니다. 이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지금 국민의 주권을 사법부가 박탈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세금 폭탄으로 지금 절망적인 가운데 있습니다. 민중들이 주권을 찾는 그날이 속초하기를 축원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강세영 목사님께서, 목회자 모임의 강세영 목사님께서 18대 대선 선거 무효 소송과 국헌 문란제에 대한 성명서 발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18대 대선 부정 2주년 대법원 선거 무효소송 이행 촉구와 국헌을 문란케 한 부정선거 사범들에 대한 대검찰청 고발 성명서. 우리는 18대 대선 부정 2주년을 맞이하는 오늘 이 나라 대한민국의 정의 구현이 이렇게도 지지부진하고 어려운 현실을 본다. 그리고 혐의 없음으로 결론을 내린 경찰만도 못한 검찰과 사법부의 졸장부들이 개표 정의를 부르짖은 의인들을 명예훼손죄의 법리를 왜곡하고 의견 표명을 허위사실이라고 괴설하며 선관위의 엄연한 범죄 사실의 폭로를 국가를 전복할 것 같은 확신범의 위험한 행위로 불온시하여 차디찬 감옥에 집어넣은 만행을 저질렀다. 그럼에도 언론의 무관심과 대중의 무의식이 반드시 4.19처럼 떨쳐 일어나야 할 정의의 부르짖음을 잠재우고 있는 암담한 현실을 본다. 그러나 우리는 날이 갈수록 살아 움직이는 의인들의 각성과 대오로 인하여 낙심하지 않는다. 한 명의 의인을 가두어 입을 봉하려 하면 10명의 의인이 일어나 증언하리라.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진 것은 밝혀지리라. 그리하여 때가 되면 반드시 정의가 승리하리라. 구소련의 독재자 스탈린은 투표는 인민이 하지만 개표는 권력자가 한다. 투표하는 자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고 개표하는 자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했다. 대한민국의 개표 부정은 민주주의를 기만하였고 국민을 속인 권력은 4.16 참사를 일으켰다. 2012년 18대 대선은 다음과 같은 의혹과 명백한 부정이 있었다.
12월 19일 오후 5시 현재 선관위 발표 투표인 수는 2,800만 명이었으나 1시간 후인 오후 6시에는 2,600만 명으로 1시간 만에 200만 명이 줄었다. 이에 대하여 선관위는 해명을 하지 못하고 있다. 1. 투표함을 열기도 전에 개표 방송을 하는가 하면 위원장이 공표도 하기 전에 개표 방송을 하고 위원장이 공표한 개표 상황표를 누락하기도 하며 유령 개표 상황표로 개표 방송을 하기도 하고 개표 방송에 맞추기 위해 투표지를 분류하기도 전에 위원장이 공표를 해버리고 개표 방송에 맞추어 투표수를 임의로 조작하기도 하며 개표 방송에 맞추기 위해 공표 시각을 지연시키기도 하고 총 득표수를 조작하기 위해 개표 상황표를 이중으로 작성하는 등으로 개표를 조작했다. 2. 그리하여 예컨대 충남은 투표수보다 득표수가 59,420표가 더 많았으며 인천시는 개표된 1,657표가 사라졌고 18대 대선 부재자 투표수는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들었다. 3. 그런데 중앙선관위는 후보자별 투표 결과를 검증할 수 없게 했다. 개표관리 전산화에 있어서는 정당 또는 후보자별 투표수의 계산이 정확하고 투표 결과를 검증할 수 있어야 한다. 공직선거법 제278조 3항. 그래서 중앙선관위는 개표 결과의 안전성 및 정확성 확보를 위해 각 개표소에서 입력 보고한 개표 상황표를 시도선관위에 팩스로 보고하도록 규정했던 것이다. 중앙선관위 선거 2과 2012년 12월 11일 투표지 분류기에 대하여 라는 공문. 그럼에도 불구하고 18대 대선에서 각 지역 개표소에서 위원장이 승인한 개표 상황표를 각 시도 선관위에 팩스로 전송하는 것을 전부 누락했고, 중앙선관위는 이러한 사실을 승인 및 묵인함으로 후보자별 투표 결과를 검증할 수 없게 만들었던 것이다. 4. 중앙선관위는 개표 부정을 위해 공직선거법을 완전히 무시한 불법 선거를 주도했다. 1. 개표의 주수단인 수작업 개표를 완전히 누락했다. 2.
투표용지 교부수보다 투표수가 많은 플러스 1 현상이 도처에서 발생했다. 3. 미인식 투표지가 112만 표가 발생했다. 4. 개표기를 개표소마다 6대 이상 사용함으로 개표 참관 불능 상태를 조장했다. 5. 위원장 공표 시각, 개표기 시각이 옥이 된 허위 공문서가 난무했다. 6. 각 지역 선관위의 시도 선관위의 팩스 전송 누락을 묵인했다. 7. 위원장이 공표한 개표 상황표보다 더 적게 혹은 많게 개표 방송을 했다. 이에 우리는 대법원에 2013년 1월 4일에 제소한 18대 대선 선거 무효 소송을 180일의 판결 기한이 4번이나 다 되도록 개정조차 하지 않는 대법원을 강력히 규탄하며 이를 신속히 이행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한다. 동시에 우리는 위와 같은 국헌문란, 개표 부정 행위의 책임자들인 전 중앙선거관리위원장, 현 중앙선거관리상임위원, 현 중앙선거관리사무총장, 선거 1과장, 선거 2과장 2012년, 중앙선관위 관악전산센터장, 중앙선관위 관악전산사무관을 국헌문란죄, 형법 제91조로 대검찰청에 고발한다. 대검찰청은 권력의 눈치를 보지 말고 정의에 입각하여 이를 공정하게 수사하라. 2014년 12월 19일 제18대 대선 선거무효 소송인단과 주권지킴이 국민일동.
예, 박수. 오늘 대법관들은 사회 원로님들이 부정선거 속행하라는 이 목소리를 귀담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로써 이제 구호 외치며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8대 대선 대법원은 선거 무효 소송 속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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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선관위는 전자개표기 없애고 투표소 수개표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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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선관위 개표조작 국헌문란죄를 대검찰청은 저들을 국헌문란죄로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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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벌하라!
오늘 이 추운 날씨에도 우리 사회 원로분들이 이렇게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18대 대선 국헌 문란죄 고발장을 사진을 찍고 오늘 집회를 다 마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한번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만세 삼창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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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건 누구서 얻어야지? 이건 이게 박기천이구나.
아니, 저 안단테가 있는데 강동진. 그 빨간 건 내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이거지.
신분증 주세요. 이거는 신유가 된다. 그렇지. 그것이 쭉 현재 지금 한 나라의 생명이 일어나는 그 후손들.
됐다고? 자, 갑시다.